트로이 전쟁의 발단은 바다의 여신 테티스의 결혼식에서 너무나도 사소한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이 그림은 바다의 여신 테티스와 인간 사회의 영웅인 펠레우스의 결혼식 장면입니다. 많은 신들을 초대한 이 결혼식장에 초대받지 못한 신이 있었는데 바로 불화의 여신 에리스였습니다. 심술이 난 에리스는 결혼식장에서 갈등을 조장하기 위해 가장 아름다운 여신에게라고 쓰여진 사과를 던집니다. 제우스의 부인이었던 헤라, 제우스가 머리로 낳은 딸 아테나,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 이렇게 세 명의 여신이 자신이 사과의 주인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난감해진 제우스는 목동이었던 파리스에게 판결을 맡깁니다. 파리스는 단순한 목동이 아니라 트로이의 왕자였습니다. 트로이 프리아모스 왕의 둘째 아들이었는데 파리스가 트로이를 망하게 할 것이라는 신의 예언을 접한 프리아모스 왕이 갓 태어난 아이를 죽이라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명령을 받은 사람이 차마 죽이지 못했고 우여곡절 끝에 그리스에서 목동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사과를 받기 위한 세 명의 여신의 경쟁은 치열했고 헤라는 파리스에게 권력을, 아테나는 지혜를, 아프로디테는 가장 아름다운 여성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파리스는 아프로디테에게 사과를 건네주고 아프로디테는 가장 아름다운 여성인 헬레나를 파리스에게 넘겨줍니다. 문제는 헬레나는 당시 스파르타의 왕 메넬라오스의 왕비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파리스는 헬레나를 데리고 트로이로 떠나버렸고 화가 난 메넬라오스는 형이었던 아가멤논을 찾아가 그리스 연합군을 만들어 트로이를 공격할 것을 부탁합니다. 아가멤논은 그리스 폴리스의 왕들에게 총동원령을 내리고 연합군을 결성해 트로이로 출발합니다. 트로이로 출발한 그리스 연합군의 규모는 사십육 명의 대장과 천 척이 넘는 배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스와 트로이의 전쟁은 십 년간 계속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 실제 십 년이었다기보다는 전쟁의 기간이 길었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트로이 땅에 첫 발을 딛는 자가 가장 먼저 죽는 자가 될 것이다. 그리스 연합군은 트로이에 도착해 상륙 준비를 끝냈지만 트로이 해변으로 출발하지 못하고 머뭇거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트로이 땅에 첫 발을 딛는 자가 가장 먼저 죽는다는 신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용감하게 나선 장수가 프로테실라우스였고 적의 창에 맞아 전사합니다. 첫 번째 전사자의 피가 뿌려지고 그리스와 트로이는 격렬한 첫 전투에 돌입합니다. 첫 전투의 영웅은 그리스 연합군의 아킬레우스와 트로이 동맹국 콜로나이 왕이었던 키크노스였습니다. 아킬레우스는 트로이 전쟁의 발단이 된 결혼식장의 주인공이었던 바다의 여신 테티스의 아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의 치명적인 약점을 아킬레스건이라고 하는데 바로 아킬레우스에서 기원합니다. 바다의 신 테티스와 인간 펠레우스 사이 태어난 아킬레우스. 테티스는 자신의 아들이 죽지 않는 신의 삶을 살기를 바란 나머지 갓 태어난 아들에게 불사의 몸을 만들어주기로 결심합니다. 스틱스 강은 저승의 세계와 이승을 가르는 강인데 이 강에 몸을 담그면 불사의 몸이 되었고 테티스는 아킬레우스를 스틱스 강에 담그게 됩니다. 발목을 붙잡고 아킬레우스를 담그는 과정에서 발목에는 강물이 닿지 않았고 발목이 아킬레우스의 치명적인 약점이 되었습니다. 아킬레우스의 아버지 펠레우스는 수많은 전쟁 영웅을 교육한 케이론에게 아들의 교육을 맡기는데 그의 교육으로 아킬레우스는 최고의 전쟁 영웅으로 거듭납니다. 지금으로 얘기하면 엄마 아빠 찬스를 동시에 누리고 최고의 엘리트가 된 경우였습니다. 키크노스는 바다의 신 포세이돈의 아들이며 아킬레우스와 마찬가지로 화살을 맞아도 죽지 않는 불사의 몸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고의 엘리트 아킬레우스를 당해낼 수는 없었습니다. 아킬레우스는 무기로 그를 죽이지 못하자 그를 넘어뜨려 목을 졸라 죽였다고 전해집니다. 아가멤논과 아킬레우스의 치사한 감정싸움. 그리스 연합군은 아킬레우스의 지휘 아래 트로이와 동맹을 맺은 도시국가들을 정복하기 시작합니다. 구 년 동안 계속되었던 전쟁에서 트로이의 동맹 도시국가들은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트로이 전쟁을 기록한 여러 원전들의 기록은 일치하지 않은 이야기들이 있어서 이후 과장되거나 덧붙여졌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쨌든 트로이는 도시 동맹 국가들이 파괴되고 약탈당하면서 보급로가 끊기고 고립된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전쟁의 과정에서 아가멤논과 아킬레우스는 여성을 전리품으로 챙기는데 아가멤논은 크리세이스를, 아킬레우스는 브리세이스라는 여성을 전리품으로 데려옵니다.
어느 날 크리세이스의 아버지가 아가멤논을 찾아와 자신의 딸은 아폴론 신전의 사제이며 딸을 돌려주지 않으면 아폴론 신의 노여움을 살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몸값을 충분히 쳐줄 테니 딸을 돌려달라고 간청합니다. 아가멤논은 단호하게 거절했고 분노한 아폴론 신은 그리스 연합군에게 역병의 화살을 날립니다. 수많은 병사들이 죽어가자 아가멤논은 회의를 소집합니다. 이 회의에서 크리세이스를 돌려주되 아킬레우스가 전리품으로 챙긴 브리세이스를 자신이 차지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자신의 전리품인 브리세이스를 빼앗긴 아킬레우스는 더 이상 전투에 참가하지 않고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선언합니다. 사기가 떨어진 그리스 연합군은 계속 패배하고 아가멤논은 수많은 선물을 열거하며 아킬레우스의 마음을 돌려보려 하지만 실패합니다. 다시 전쟁에 참여한 아킬레우스와 헥토르의 전투. 그리스 연합군이 사기가 떨어진 틈을 타 트로이 병사들이 성 밖으로 나와 그리스군의 함선을 불태우는 등 전세는 점점 불리해집니다. 이를 보다 못해 아킬레우스의 절친이었던 파트로클로스가 간절하게 설득에 나섭니다. 절친의 설득에도 마음이 풀어지지 않은 아킬레우스. 파트로클로스는 아킬레우스에게 투구와 갑옷을 빌려주면 자신이 아킬레우스로 위장하고 급한 불은 끄겠다고 제안합니다. 할 수 없이 자신의 투구와 갑옷을 빌려주고 이를 입고 전장에 나간 파트로클로스는 트로이 왕자 헥토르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아킬레우스는 친구의 죽음에 오열하며 복수를 다짐하고 전장으로 나갑니다. 아킬레우스와 헥토르의 전투씬은 영화 트로이 전쟁에서 최고의 명장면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킬레우스는 헥토르가 쓰러지자 자신의 벨트를 풀어 헥토르의 발목을 묶고 전차 끝에 매단 뒤 그리스 진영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십이 일간 시신을 끌고 다녔다고 전해집니다. 이에 프리아모스 왕이 아킬레우스를 몰래 찾아와 무릎을 꿇고 자신의 아들의 시신을 돌려달라고 간절히 청하고 그제서야 아킬레우스는 헥토르의 시신을 돌려줍니다. 아킬레우스와 파리스의 죽음.
지난한 전쟁이 계속되는 어느 날 몰래 성 밖으로 물을 깃기 위해 나온 프리아모스 왕의 딸 폴릭세네를 보고 첫눈에 반해버린 아킬레우스는 프리아모스 왕에게 전령을 보냅니다. 폴릭세네를 아내로 맞이한다면 그리스 연합군을 설득해 철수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프리아모스는 아폴로 신전에서 무장하지 않은 상태의 회담을 제안했고 아킬레우스는 그 제안에 응했습니다. 아킬레우스가 신전에 도착했을 때 프리아모스의 둘째 아들 파리스가 아킬레우스의 발 뒤꿈치 아킬레스건에 화살을 날립니다. 십 년간의 전쟁 영웅의 허무한 죽음이었습니다. 아킬레우스가 죽은 그리스 연합군은 전열을 재정비하고 아킬레우스의 아들 네옵톨레모스가 참전하고 헤라클레스의 활을 가지고 있던 필록테테스가 참전합니다. 파리스는 필록테테스의 활에 맞아 죽음을 맞이합니다. 트로이 전쟁의 원인을 제공했던 파리스 또한 세상을 떠났고 많은 영웅들이 죽었습니다. 작전명 트로이 목마, 전쟁이 끝나고 트로이는 멸망하다. 그리스 연합군은 철벽 같은 트로이 성벽을 넘을 수 없었고 병사들은 지쳐갔습니다. 트로이 목마는 아테나 여신이 알려주었다는 설, 오디세우스의 제안이었다는 설 등이 존재합니다. 어쨌든 트로이 목마에 특공대를 배치하고 그리스 연합군은 철수합니다. 트로이 사람들은 갑자기 사라진 그리스 연합군이 남겨둔 목마에 대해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결국 성 안으로 목마를 끌고 갔고 승리의 파티를 열었습니다. 트로이 사람들이 잠들기 시작할 때 목마 속에 숨어있던 특공대들과 밖에서 대기하던 그리스 연합군이 일제히 공격했고 트로이는 멸망했습니다. 승리의 열기가 넘쳐나던 트로이 성이 순식간에 약탈과 파괴의 참혹한 현장으로 변했고 프리아모스 왕도 네옵톨레모스의 칼에 쓰러졌습니다. 이 약탈과 파괴에서 무사한 사람은 파리스와 함께 전쟁의 원인이 되었던 헬레나였습니다. 스파르타의 왕 메넬라오스는 트로이 성에 들어가 가장 먼저 자신의 아내 헬레나를 찾았다고 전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로이 전쟁 기록으로 호메로스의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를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일리아스의 내용은 트로이 전쟁의 일부 내용입니다.
결정적 순간 두 번째 이야기인 아가멤논과 아킬레우스가 전리품을 두고 싸우는 장면이 일리아스의 시작이고, 세 번째 이야기에 아킬레우스가 프리아모스 왕에게 헥토르의 시신을 돌려주는 이야기가 마지막 장면입니다. 또한 오디세이아는 트로이 전쟁이 끝난 후 전쟁 영웅 오디세우스가 고향으로 돌아가는 과정의 이야기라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트로이 전쟁 이야기로 볼 수 없습니다. 트로이 전쟁의 원인에서 전쟁 이후의 이야기들은 일리아스와 오디세이아 외에 여섯 권의 책에서 근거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여덟 권의 책을 에픽 사이클로 부르는데 여섯 권의 책은 지금은 전해지지 않지만 프로클로스라는 사람이 여섯 권의 책의 내용을 인용해 정리한 내용이 남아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트로이 전쟁 이야기는 이 에픽 사이클을 기본으로 덧붙여지고 각색된 이야기입니다. 신화와 역사가 공존하는 십 년간의 트로이 전쟁은 삼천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제공했고 상상력의 소재가 되었습니다. 많은 전쟁 영웅들과 신들이 등장하고 문학작품, 그림, 영화 등의 영감을 제공했던 트로이 전쟁. 그러나 전쟁의 시작과 끝은 너무나도 사소하고 허무합니다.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